소민이 거 주문 받아가 사와서.
싫어요.
안녕하세요. 손님이 하나도 없노. 네?
네?
정리하시는 거예요?
음, 일도 하고 정리도 하고.
커피 하나 주세요.
네.
되게 이쁘네. 어?
응.
이거 봐봐. 대방광장님. 스투키 하나 주세요. 스, 스투키 없어요, 스투키.
스투키가 모종으로 된 건 없고 심으신 것만 있어요.
심어진 건 얼만데요? 비싸면 못 사고.
예, 언제까지 또 필요해요. 일로.
아니,
예, 집에 키워보려고?
어.
장미다.
그 필요하다는 사람이 있었어. 산수빈 요 안에 들어와봐.
어, 요 사이즈만 지금 남아있어요.
응.
와, 이거 너무 크다. 너무 커가 너무 크다.
조그만 스투키 원하는 거죠? 조그만 스투키는, 어차피 스투키는 기업 선물이나 이런 걸로 가서 우리가 작은 사이즈 하면 별로 구매 효과가 없, 어, 판매 효과가 없어서.
음, 그렇겠다, 그렇겠다. 일단 커피, 커피 주세요.
뭘로 할까요?
저는 아메리카노. 너희 먹고 싶으나 음료수 시켜.
카드 줘.
응. 자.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하나요?
시원한 거요.
시원하게? 아, 잘 못 들었다. 아빠 뭐라 하시노?
아이스로.
아이스로.
네.
빨리 할머니 곰국 갖다 드려. 야, 씨.
좀 마이바이 싸봐. 걸음이다, 걸음.
너 여기 나가지 마.
나간다?
빨리 갔다 와. 곰국 가지고 할머니 곰국 갖다 드려.
나 이거 줘.
그래, 그래. 상자 하나씩 줄게. 빨리 가.
응, 꽃 드리러 가자.
응. 야, 씨, 어디 날라고. 아, 꽃 샀어. 이 장미랑 후레지야. 음. 여기서 넓은 데서 놀아. 어, 거기 풀 있잖아. 풀 뜯어먹고 넓은 데서 놀아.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오, 나가면 안 돼. 막아놔야 되나?
야! 스티로폴을, 아, 조심해야 돼. 얘들 막 먹는단 말이야. 이 스티로폴. 응. 야, 거기 탈출하면 안 돼. <laughs> 아, 물 먹고 싶어서 그러는구나. 물 줄게, 물. 물 어떻게 주지? 새로 심을까?
그 채로 심어. 아, 근데 화분에서 좀 빼내고.
아,
아, 가시 찔렸다.
괜찮아? 뭐? 아, 이거 심으라고.
이게, 이게 앞면이잖아.
어.
우리가 어디서 장미를 볼 건지가 되게 중요해. 햇빛이 일로 들어오기 때문에 꽃이 일로 피거든.
그러면, 어떻게 심어야 되지?
요렇게 심어놓자. 요렇게 심어. 소빈아, 절로 가봐. 야, 소빈이는 어디 쪽에?
이거 심어. 빨간색이 내 건데?
어, 수빈이 너 어느 쪽?
여기.
여기? 저기서 찍어줘. 수빈이 안 나오고 아빠만 나오고 저기서 찍어줘. 됐어?
내 장미 좀 깊이 심어주면 안 돼? <laughs>
아니, 흙을 요렇게 하면 자기들이 뿌리를 내, 내리잖아. 응?
와, 벌 꼬인다.
응.
벌은 서비스인가?
별파랑이래.
벼, 벌은 서비스?
그러고, 꾸라지야.
아빠 중간에 심으라.
응, 아빠 중간.
아빠, 이거 할머니 주면 안 돼?
아니야? 어이씨, 벌.
아빠 벌이랑 세트. <laughs>
됐어? 요거, 요, 요 꽃을 요렇게. 오, 있어 보인다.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그죠? 폭이 상추처럼.
누가 제일 잘 자라는지 보자고.
어, 나눠줄까?
초빈아, 너 얼굴에 꽃, 꽃대.
수빈아, 요거.
아, 왜 아빠는 세등분해?
어?
왜 세등분해?
아이씨, 나는, 그럼 네가 이걸 사던 거지.
그래, 장미가 제일 이쁘다.
얘는 어디다가 심어주지?
초빈이 옆에.
어, 여기 내 옆에.
요렇게?
아빠 저기 밖에 빠지려고 다 짰었어.
안 빠져.
빠지면 못 가는 거지.
쟤들이 겁이 얼마나 많은데, 저기를. 됐어? 요렇게 쫙 찍어줘. 호빈 안 나오게. 그러면, 어. 나 이제 모래 가.
내게 제일 이쁘다.
됐어?
어.
빨리 비켜. 풀어봐봐.
얘들아, 거기 말고 여기 와줄래?
어디죠?
얘들 안 뜯어먹어. 꽃 같은 거는.
장미 뜯어먹어, 빨리.
뜯어먹기만 해봐라. 씨. 뜯어 팬다.
삼계탕을 만들어버리면.
얘네 이름 삼계탕이야.
뽀얘가지고 맞지?
어, 장미가 먹기 싫으면 플레이트 하나 넣어.
어? 뜯어먹지 마라. 얘 조기 교육을 잘 시켜야 돼.
이거 맞아? 그러면 이거 햇빛 못 받잖아. 작은 거는.
아니, 요 위에 흙을 넣고 할 거라니까. 와, 이거 왜 이렇게 더럽냐.
아빠 했는데 왜?
균형이 안 맞는데?
내가 맞출 거야.
한쪽이 낮아.
알아, 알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
야, 탄데 먹지 마, 탄데 먹지 마.
이렇게 해서 돌을 쌓아. 여기에서 그늘을 좀 만들어야 돼.
그늘을 만들면 얘네가 못 자라지 않을까?
아니, 얘들은 놀러 봤잖아, 햇빛이.
차에 간식 있으니까 간식한 거야.
앞자리 그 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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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것도.
아, 아빠 일을 너무 많이 해. 아, 이제, 이제 꽃 한번 찍어줘. 아, 여기 아빠 캠핑장이야.